자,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메시지 전달 먼저 해드릴게요. 그래서 하나영 선생님에서 이분은 역시 칠판에 크게 이렇게 하나영 2019 반드시 합격한다. 예, 역시 이렇게 하고 제가 이렇게 같이 있어달라고, 예, 그래서 역시 캡처를 해가지고 배경화면을 넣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를 보면서 응원의 말을 또 해달라고 하셨는데, 하나영 선생님 반드시 합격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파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뭐라고 쓰셨냐면, 이제 1년간 저도 모르게 선생님의 팬이 되어버린 제가 선생님 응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좋은 이벤트 진행해 주시는 거 감사드리고, 예, 몸 건강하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영 선생님도 건강하게 마무리 잘 하시면 합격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늘 감사합니다 님, 예. 안녕하세요. 작년에 김현쌤 강의 들으면서 내년에는 못 뵐 것 같아 아쉬웠는데 올해 또 이렇게 강의를 듣고 있네요. 한 해 더 교수님을 뵈서 좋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꼭 합격하고 싶어요. 그래서 뒷바라지 해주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 동생, 그리고 기다려준 친구들한테 기쁜 소식 전해주고 싶네요. 올해 정말 꼬리뼈 골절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우여곡절이 많았는데요. 다 합격하기 위한 액땜이라고 생각할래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배우분이 있는데 그 배우분 무대 인사가 9월 초에 있었는데요. 티켓팅 성공해서 잡아놓고 결국 공부를 위해 포기했습니다. 너무 슬펐지만 이렇게까지 했는데 진짜 좋은 결과 있겠죠. 얼른 합격해서 하고 싶은 것들, 좋아하는 것들 잔뜩 즐기며 살고 싶어요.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안 좋은 일들 전부 다, 예, 액땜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걸로 모든 액은 다 날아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꼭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혜연 선생님께서 연극영화 전공이신데 사실 이 연극영화가 사전 TO에서 제로가 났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실제 TO에서 TO가 날지 안 날지를 이제 모르는 상황에서 메시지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TO가 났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TO가 나지 않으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달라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연극 영화가 TO가 역시 나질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나지 않은 걸로 써주신 멘트 먼저, 예, 전해드릴게요.
TO가 꼭 날 거라는 희망찬 메시지를 듣고 싶었는데 선생님이 이 글을 읽어주실 때쯤이면 확정 공고가 났겠네요. TO가 나지 않았다면 더 힘을 내서 다음 임용시험을 위해 노력하면 꼭 선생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응원해주세요. 흔들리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열심히 하면 꼭 이루어질 거란 믿음을 갖고 너를 믿어라. 교생 실습 한 달에 행복했던 기억을 상기시키며 좋아하는 일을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나를 위해 조금 더 노력하면 잘 될 거야. 믿는다. 이렇게 이야기해달라고 하셨는데 아마 이혜연 선생님이 오늘 이 수업 강의를 들으실지 안 들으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번 금요일에 어쨌든 TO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안 들으실 수도 있지만 또 본인 이렇게 신청하신 게 있기 때문에 또 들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혜연 선생님께 드리고 싶은 말이, 그리고 이혜연 선생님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렇게 TO 이렇게 확정 공고가 나면 제일 마음에 쓰이는 거는 이제 TO가 나지 않는 전공생분들이, 저는 매해 연도마다 개인적으로 항상 마음이 쓰여요. 그래서 그렇게 TO가 안 나신 분들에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작년에 제 조교 중에 디자인을 전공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 수업 시간에 한 번 정도 얘기했던 기억이 있는데, 근데 그 작년에 디자인 전공이 그러니까 사전 공고에서 TO가 나질 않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 친구는 제 조교는 아니었고, 원래는 이제 그냥 학생이었는데, 그 디자인 전공 학생이었는데, 사전 예고에서 이제 디자인이 0으로 TO가 나지 않았죠. 그래서 그냥 사전 공고 이후에 뭐 그런가 보다 그러고 지내고 있었는데, 한 몇 주 뒤에 그 친구가 저를 찾아왔어요. 그 내용, 용건은 뭐였냐면, 이제 자기가 디자인 전공으로 사실은 작년 초수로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근데 사전 예고 보니까 제로가 나왔다. 그러다 보니 이게 실제 TO에서도 제로가 날 가능성이 높으니 막상 이제 자기가 막 공부하려고 하는 지금 이 해에 이렇게 TO가 나질 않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되게 많이 이제 그 방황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순간 자기가 생각을 해보다가 약간 정신을 차린 게, 본인이 이제 처음에 여기 임용을 시험 보러 왔을 때 주변에서 이제 얘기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용시험 어렵다더라, 뭐 이런저런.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보니까 평균 이제 재수도 많이 하고 삼수도 많이 한다더라. 그래서 대략 한 3년 정도 맥시멈으로 보고 그 안에 이제 승부를 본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자기도 처음 노량진 올 때 최대 3년까지 보고 3년 안에 승부를 보자라고 해서 왔다는 거죠. 근데 지금 온 이 첫 해에 TO가 나질 않았으니 제가 처음에는 막 좌절을 했다가 생각을 바꿨다는 겁니다. 난 처음에 3년까지 할 생각이었는데 왜 첫 해에 TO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왜 내가 이거를 그만두고 포기를 하고 좌절을 해야 되지?
그냥 올해 내가 초수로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자. 그리고 내년에 이제 두 번째, 이제 시험을 보는 거라고 생각하고, 이미 그냥 내가 한번 시험을 쳤는데 떨어진 거 재수 한번 한다고 생각하고 공부를 해야지라고 결심을 했다는 거죠. 근데 결심은 머리로 그렇게 이성적으로 결심은 하긴 했는데 또 마음은 또 그래도 계속 싱숭생숭하지 않습니까? 지금 올 겨울에 시험을 난 어차피 안 볼 건데 마음, 그게 말이 쉽지가 않잖아요. 자기 마음을 막 다잡으면서 계속 이 하반기 공부를 시험도 안 볼 건데 이끌어가는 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궁리를 한 게 뭐냐면, 아, 선생님 조교를 해야겠다. 선생님 조교를 하면 적어도 강제로라도 이제 억지로라도 뭔가 책임이 부여가 되니까 수업에 나와서 듣게 되겠고, 강제로라도 뭐 모의고사나 이런 것도 채점이나 이런 것도 해보게 되겠고 하니까 본인 스스로에게 강제력을 부여하기 위해서 조교 생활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조교 좀 하면 안 되겠냐고 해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올해는 조교 생활을 같이 하고 또 내년에 TO 나는 걸로 해요. 내년에는 이제 TO 날짜를 보고 그때 이제 합격한 걸로 하자 해서 이제 같이 했어요. 했는데 작년에 그래서 실제 이제 확정 공고가 나왔는데 작년에 확정 공고에 디자인이 사립위탁으로 10명이 났어요. 그러니까 실제 TO에는 제로였는데 공립학교에서는 제로였는데 사립위탁으로 갑자기 10명이 났거든요. 그거 응시해서 그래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사립위탁은 이 결과가 더 좀 빨리 나와요, 공립보다. 그래서 조교들 중에 그 친구가 1등으로 합격을 했어요. 실제 사전 공고에서 제로였던 친구가 사전 그 사립위탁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하는 얘기, 나중에 하는 얘기가 이제 뭐냐. 가장 도움이 된 건 뭐냐면 어쨌든 자기는 꾸준히 한 게 도움이 된 것 같다. 왜냐면 그때 같이 공부했던 디자인 전공 친구들이 대개 사전 공부에서 제로 나오는 걸 보고 대부분 이제 그만뒀다는 거죠. 에이, 그냥 내년에 공부해야지 라고 하고 이제 다른 길 알아보고 뭐 하고 막 이랬는데 자기는 어쨌든 꾸준히 그래도 올해 재수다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막상 딱 뚜껑을 열어보고 그 사립위탁 그 TO가 나오는 그 순간에 어쨌든 자기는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는 거죠. 나중에 실제 TO가 나온 걸 보고 주변에서 그때 그만뒀던 친구들 다시 또 부랴부랴 막 책을 붙잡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미 그 친구들은 좀 때가 늦은 거고. 그래서 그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작년 그 조교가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그 친구의 사례를 보고 느낀 게 뭐냐. 아, 결국은 이 시험이라는 게 목표가 뚜렷한 상태에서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언젠가 어떤 형태로든 간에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시험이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이혜연 선생님 그 외에 다른 이제 TO가 나지 않으신 다른 분들에게도 제가 공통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물론 내가 준비하는 그 해에 처음으로 이렇게 합격하고 초수로 하면은 이게 제일 좋긴 하겠지만, 임용시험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약간 장기적인 싸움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개 2년에서 한 3년 정도 이렇게 바라보고 공부를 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본인이 한 이 정도까지는 내가 노력해서 공부를 해야겠다, 자기 인생에 있어서 하면은 그 기간만큼은 어쨌든 꾸준하게 그 목표를 위해서 노력을 하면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렇게 잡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올해 TO가 나지 않은 거는 물론 굉장히 좌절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마음 많이 아프시겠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기회가 단 뭐 한 번 이번 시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떤 형태로 또 어디서 기회가 올지는 모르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그다음에 본인의 인생 계획을 다시 한번 좀 점검하시고, 그래서 이 임용과 관련해서 교사와 관련해서 내가 어디까지 어떻게 할 것인가만 정확히 정해 놓으시면 그 기간 동안만큼 그만큼은 그 최선을 다하는 노력을 보이시면 분명히 또 다른 어떤 길이나 기회 이런 것들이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혜연 선생님 분명히 내년에 혹은 뭐 그 이듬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TO가 나는, 그리고 이혜연 선생님에게 이 기회가 오는 그때 분명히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재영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초수 때부터 쌤 강의를 듣고 있는 예비 국어교사입니다. 초수 때 쌤의 합격 메시지를 들으면 합격한다는 말을 듣고 해야지 했다가 마감됐다는 소식에 에이, 합격 메시지 안 들어도 합격할 수 있어 라는 근자감으로 시험을 봤는데 실패하고, 두 번째는 꼭 올려야지 해서 올렸는데 하필 그날 몸이 안 좋아 합격 메시지를 듣지 못했더니 정말 말로만 듣던 남일인 줄만 알았던 소수점 차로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꼭 쌤 목소리로 합격 메시지 듣고 합격하고자 합니다. 저에게 반드시 합격할 수 있다고 응원해 주세요. 예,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수업 듣고 있는 진영쌤, 현덕쌤 같이 합격해서 동료 교사로 만나자고 전해주세요. 라고 하셨고요. 소보경 선생님, 예, 좋은 결과를 바라기보다 그에 걸맞는 노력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과연 그렇게 수험 생활을 보냈는지 반성이 되네요. 그럼에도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니 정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볼래요. 그리고 시험이 끝난 뒤에는 임용고시에 도전한 제 자신에게 칭찬해주고 싶어요. 잘 견뎌왔고 잘할 수 있을 거야. 같이 공부했던 주영쌤, 수진쌤, 밥같이 먹어주는 유미쌤 정말 응원하고 교육학 요정 김현쌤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요정, 이 나이에 요정이라는 말도 듣고 제가 참, 예, 잘 살았네요. 예. 아, 음악 선생님, 예, 닉네임이 음악 선생님이세요. 예, 귀여운 꽃사슴 김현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현을 해주실 때마다 옛날 생각이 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표현은 되게 다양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정이라고 해주시는 분도 있고 꽃사슴이라고 해주시는 분도 있고. 근데 예전에 어떤 분이 계셨냐면 저보고 류담을 닮았다고. 네, 류담이라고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요즘은 그닥 활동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남자 개그맨 중에 좀 이렇게 덩치가 이렇게 있으신, 예, 한 7, 8년 전에 많이 활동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 그래서 류담을 닮았다고 해서 처음에 류담이 누구야? 그랬다가 보니까 남자 개그맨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그 이듬해에는 또 어떤 분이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양희경 씨를 닮았다고, 예, 양희은 씨의 그 동생분으로 이렇게 어머니 역할 많이 하시는 이렇게 드라마에서, 예, 예. 그런 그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기뻤어요. 왜냐면 어쨌든 뭐 남자 개그맨에서 여배우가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출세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요정의 이제 꽃사슴까지 감사합니다. 작년에 교수님의 합격 메시지 덕분에 정말 별탈 없이 시험 봐서 1차 합격했었는데 최종 합격은 못했어요. 그 교수님께서 강의 중간중간에 해주신 말씀에 큰 힘을 얻고 있어요. 올해는 꼭 최종 합격하라고 교수님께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해달라고. 지금까지 공부한 세월이 있는데 넌 할 수 있어. 올해도 무사히 시험장 들어가서 실력 발휘하고 와. 이번 시험만큼은 꼭 온 우주의 기운이 너에게로 모여 최종 합격까지 가는 거야. 너를 믿는다. 예, 이렇게 이야기해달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여기 칠판에, 예, 최종 합격을, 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써달라고. 그러면은, 예, 사진 찍어서 매일 본다고 하셨습니다. 자, 손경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오랜 공백을 깨고 다시 임용을 준비한 지 3년 차가 되는 아줌마입니다. 남자아이 둘 키워가며 남편의 도움 받아가며 아이들의 협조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챙겨주지는 못하지만 다행히 아이들은 마을이 키우고 남편은 슈퍼맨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늘 사건이 많아 공부할 상황은 녹록치 않지만 그래도 남은 시간 힘내자고 다독여 봅니다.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 다 파이팅입니다. 그리고 또 역시 칠판에, 예, 손경화 최종 합격. 예, 이렇게 써달라고. 예, 그리고 규원 언니, 진아, 신혜, 정은, 지영, 수경쌤 이번에 꼭 합격합시다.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늘치, 예, 메시지 전달해드렸고요.